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왕길역 로열파크시티가 완성되기까지 언제나 함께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신 분들입니다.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모두 함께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의전 도우미가 나눠드리는 장갑을 받으신 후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리조트 특별시 첫 번째 프리미엄 시범단지 왕길역 로열파크시티 점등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뜨거운 박수 감사합니다. 네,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기업 디케이아시아가 선보이는 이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는 삼만 육천오백여 세대에 달하는 리조트 도시 조성 사업 중 이 단계 사업인 리조트 특별시의 첫 번째 프리미엄 시범단지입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리조트와 수목원을 한눈에 즐기는 오 세대 명품 K가든과 함께 스케일이 다른 풀옵션 커뮤니티 그리고 입주민 서비스를 통해 주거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가고 있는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를 지금 공개합니다.
네, 우리 참석해주신 내빈분들께서는 카운트다운에 맞춰 점등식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모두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오 세대 하이엔드 리조트 도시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의 열다섯 개 동 천오백여 세대가 불을 밝히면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빛의 도시로 그 위상을 한껏 뽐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의 환하고 밝은 불빛처럼 너무 환상적인 순간입니다. 네.
여러분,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의 환하고 밝은 불빛처럼 입주민 여러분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앞날에 좋은 일, 행복한 일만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밤 아주 환상적인 모습으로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의 점등식을 우리 많은 시민 여러분들과 그리고 입주민 예비자분들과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데요. 은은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내는 리조트 도시만의 아름다운 야경이 로얄파크 시티즌의 밤을 낭만으로 물들이고 빛나는 삶의 여유를 선사합니다.
정말 그림 같은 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아름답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의 스케일과 이 규모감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수직 간접 조명과 이 움직이는 무빙 조명이 현대적이고 굉장히 세련된 외관을 연출하고 있는데요. 어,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이 단지 안팎으로 백오십만 주의 꽃과 나무를 식재한 대한민국 최초의 오 세대 명품 K가든과 함께 스케일이 다른 풀옵션 커뮤니티, 그리고 로열파크 시티즌만을 위한 입주민 서비스를 통해 새로운 주거 공간의 패러다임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네, 향후 이 인근으로는 무려 백이십삼만 평, 이 삼만 육천오백여 세대에 달하는 리조트 도시가 조성이 될 예정입니다. 오늘 선보이고 이 점등식을 함께하고 있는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는 이 단계 사업 이만 천삼백십삼 세대 중에 첫 번째 프리미엄 시범단지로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제 입주를 앞두고 우리 예비 입주자분들과 또 인천 시민 여러분들을 이렇게 한자리에 같이 모여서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의 아름다운 불빛으로 보이는 이 점등식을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네, 더불어서 이제 곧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셨던 어, 토토로 파티 특집 콘서트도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요. 어, 그리고 화려한 불꽃쇼도 보시고 오늘 정말 여러분들을 위한 아름다운 가을밤을 준비해준 우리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어서 점등식의 대미를 장식할 화려한